34절까지, 창세기 25장 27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35면쯤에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27절부터 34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27절부터 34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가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모하는 심령으로 또 주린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 주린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배고픔과 기가를 채워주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디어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20년을 기도하면서 기다려온, 그러나 앞으로 둘 사이가 심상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두 쌍둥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큰아들의 이름은 에서입니다. 붉고 온몸이 이 털옷 같아가지고 이름을 에서로 지었대요. 그러니까 태어났는데 마치 이 밍크코트 걸치고 나온 것 같은 온몸에 털이 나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상남자죠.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둘째가 태어났는데 얘는 손으로, 보통 애들이 태어날 때 손을 움켜쥐고 태어나는데 얘는 손으로 먼저 나간 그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손으로 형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 왜 잡았을까요? 왜 네가 먼저 나가? 내가 나가야 되는데, 내가 형 돼야 되는데, 두고 보자. 앞으로 태어날 때는 내가 이렇게 뒤처졌지만 반드시 언젠가는 내가 앞지를 거야. 내가 장자가 될 거야. 이런 어떤 암시를 주는 듯한 그런 행동을 안고 태어난 것이죠.
이제 태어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아마 청년기에 접어든 것 같아요. 직업을 가졌겠죠. 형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됐다 그랬습니다. 익숙한 사냥꾼. 그러니까 사냥을 즐겨하고 사냥을 한번 나갔다 하면 반드시 포획물을 낚아서 들어오는 아주 사냥을 잘하는 그야말로 탁월한 헌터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에서는 아마 사냥이 재미도 있고 사냥에 능숙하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았겠습니까? 아니면 들에 있는 시간이 많았겠습니까? 바깥에 들에 있는 시간이 많았겠죠. 그러니 에서는 들 사람입니다. 근데 똑같은 배에서 태어난 동생 이 야곱은 형하고 정반대예요. 형은 들 사람인데 요 동생 야곱은 반대로 집 사람입니다. 집을 좋아해요. 집 안에 있는 게 좋고 인테리어 가꾸는 데 관심이 많고 놀아서 집에서 노는 게 좋아요. 공기놀이하고 고무줄 끊어먹고 요런 게 재미있는 아이. 아들인데 딸 같은 아들. 이게 야곱입니다. 여러분, 이 두 아들 딱 대비가 되시죠? 이 둘이 한 배에서 태어났는데 이렇게 다릅니다. 여러분, 다를 수 있죠? 다른 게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둘이 같은 아들인데 다른 것이 더 좋죠. 어떤 면에서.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요. 하나는 집에 붙어 있어가지고 집안을 훈훈하게 만들어주고 또 하나는 하여튼 뭐 집에는 안 붙어 있지만 밖에 나갈 때마다 뭐 하나씩 들고 오니까 집안 경제에 도움이 되고, 그러니 둘 다 좋은 것이죠. 사실 얼마든지 이 다른 두 아들을 각자의 성향에 맞게 각자의 기질과 어떤 성품에 맞게 잘 대해주고 거기에 맞게 잘 길러주고 사랑을 쏟아 부어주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삭과 리브가 부부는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 이삭 리브가 20년 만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자식들인데도 그렇게 신앙 좋은 이 두 사람이 다른 것에서는 흠결을 찾아볼 수 없는 이 두 부부가 이상하게 자녀 양육의 문제에 있어서만은 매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의 선호를 따라, 자기들의 어떤 기호를 따라, 자기들의 입맛 그리고 자기들의 연약함이 기준이 되어서 각자 더 좋아하는 아들, 덜 좋아하는 아들이 부모 마음 속에 있었고 마음에만 그걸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걸 표를 냈습니다. 티를 냈습니다. 자식들이 다 알도록 아버지는 나보다 동생을 더 좋아하는구나. 이걸 둘 다 알도록 말하자면 잘못된 양육을 한 것이죠. 그 아버지 이삭은 누구를 더 좋아했습니까? 28절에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그러니까 이삭이 좋아한 게 뭔가 하면 사람이 아니에요. 이삭은 고기를 좋아합니다. 이삭은 고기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이삭은 스테이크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중에 27장에 가면 이삭이 자기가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뭐 그렇게 말해놓고도 또 오래 살긴 하지만 이제 내가 죽을 때가 다 된 것 같다. 이제 자식들을 축복하고 죽어야지. 이렇게 마음 먹고 한 일이 뭔가 하면 큰아들 에서를 불러가지고 야, 내가 좋아하는 즐기는 별미를 잡아가지고 내게 스테이크 고기를 좀 준비해다오. 이렇게 말할 만큼 죽기 직전에도 고기를 먹고 싶어 할 만큼 고기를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큰아들 에서가 날마다 고기를 잡아오니까 잡아와서 저녁 식사 이 밥상에 고기 반찬을 탁 얹어주는 역할을 큰아들 에서가 해주니까 이삭은 에서가 좋은 거예요. 반면에 엄마 리브가는 어땠을까요? 남편의 그런 꼴이 꼴보기 싫었겠죠. 그리고 아빠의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이 동생 야곱이 안쓰러웠겠죠. 그래서 엄마 리브가는 또 늘 곁에 있으니까 동생인 야곱을 편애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 둘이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이삭과 리브가는 부모인데도 자식들을 둘밖에 없는데도 편애하고 있었습니다. 두 아들을 서로 다르게 대했습니다. 사랑의 밀도가 달랐습니다. 좀 더 잘해주고 덜 잘해주고, 자기들은 무의식 중에 그렇게 하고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 애정의 수혜자인 자식들은 마음에 충족되지 못한 사랑이 아픈 상처를 남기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의 잘못된 사랑, 편애가 이 두 아들 사이를 갈라놓았고 나중에 원수 같은 사이로 만드는데 크게 기여하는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마음속에 성장기에 부모에게서 받은 상처를 가슴속에 평생 묻어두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엄마 아빠는 항상 불공평했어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언니와 저를 다르게 대했어요. 차별했어요. 그 진득하게 눌러붙어 있는, 그래서 발딱 일어서지 못하게 만드는 차별받으며 자라온 마음의 상처를 깊숙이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금명이 아시죠? 금명이. 또 은명이 아십니까? 성경만 보시나요? 폭삭 속았수다에 나오는 누나가 금명이고 동생이 은명이잖아요. 이름부터 탁 암시를 하지 않습니까? 금이면 금이고 은이면 은이지. 누구는 금이고 누구는 은이고. 벌써 이름부터 차별을 했죠. 아니나 다를까 동생 은명이는 늘 누나가 받는 빛에 가려서 늘 그늘져서 살았어요.
여러분, 거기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이 남동생 은명이가 엄마한테 막 기계 좋게 보란 듯이 큰 소리를 떵떵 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해요. 내가 벤츠 사준다니까, 벤츠. 내가 아빠 배 그만 타고 엄마 자판 딱 접게 해준다. 누나 말고 내가. 이렇게 막 큰 소리를 쳐요. 그때 엄마가 바로 이렇게 응수를 합니다. 이 허풍선아, 누굴 닮아 이런가 몰라. 네 누나는 한 번도 안 떠들고 그냥 척척 다 했는데. 그때 그 말이 끝나자마자 은명이 얼굴이 탁 비쳐요. 근데 그 얼굴이 갑자기 엄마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급하게 어두워집니다. 그늘져요. 그 은명의 얼굴이 화면을 꽉 채웁니다. 그러면서 내레이션이 이렇게 이어서 나와요. 무심코 나온 물기 없는 말들이 은명이를 허기져 자라게 했다. 단순히 엄마의 사랑이 고파서 한번 발악한 것뿐인데 엄마가 모르고 그 어린 치기 어린 마음을 헤아려 주지 못하고 엄마의 따뜻한 말 한마디, 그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늘 허기지고 늘 배고프게 자랐다는 거예요. 은명이가. 그 마음이, 그 가슴이, 그 따뜻한 어떤 품이 이 프레임으로 형성되어야 될 그 나이에 엄마가 그 노릇을 제대로 해주지를 못해서 바르게 밝게 자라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나중에 얘가 감옥에 가죠. 거기서 은명이가 속에 묻어두고 있었던 말을 이렇게 뱉어요. 편애는 진짜 치사한 거예요. 차라리 안 사랑하는 게 낫지. 덜 사랑하는 것은 애를 평생 못 크게 하더라고. 사랑을 기다리는데, 사랑을 받고 싶은데, 사랑이라는 영양소를 먹고 싶은데 먹여주지를 않으니까, 충분한 사랑을 주지를 않으니까 자꾸 자기들 기대를 따라 자기들의 표준과 자기들의 스탠다드와 자기들의 기준을 가지고 자꾸 이래라 저래라 그러기만 하니까 애들이 몸에 육신의 배는 부른데 사랑에 굶주려서 성취 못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가장 사랑을 많이 주어야 할 부모에게서 삐뚤어진 사랑, 왜곡된 사랑, 자기중심적인 사랑, 불충분한 사랑을 받고 그야말로 성장에 장애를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가정 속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 상처를 주고 싶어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근데 부모도 불완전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리고 부모도 자기 성장기에 충분한 사랑을 자기 부모로부터 못 받고 자랐기 때문에 자기 의도와 상관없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식의 가슴에 충분하지 못한 사랑, 뭔가 조건부적인 사랑, 가슴에 고립하게 하는 잘못되고 왜곡된 사랑, 자기 본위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다 보니까 자식 가슴에 채워지지 않은 커다란 구멍을 내게 만들고 상처를 입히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 여러분, 내가 사랑했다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수 있을 그때 기도 많이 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제 아이에게 충분한 사랑을 줄 수 있도록, 그리고 원만한 온전한 사랑을 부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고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제가 온전한 사랑을 우리 아이에게 부어줄 수 있도록 제가 먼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먹게 해주십시오. 저에게 온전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십시오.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덜 사랑하지 않고 충분히 그리고 온전히 굽어지지 않는 사랑을 주어서 우리 아이들이 충분하고 온전한 사랑을 받고 마음껏 마음껏 높이 높이 넓게 넓게 크도록 키워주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이들한테 우리가 키울 수 있는 기한이 있더라고요. 기한이 있잖아요. 그러나 평생 남을 영양식을, 보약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 보약, 그 영양식은 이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너는 뭐가 돼도 될 거야. 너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복주실 거야. 그런 말을, 자녀에게 힘이 되는 말을 아무리 아무리 들어도 자꾸자꾸 듣고 싶은 그 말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자식들이 듣고 싶어하는 바로 그 말을 계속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런 말을 다른 사람한테서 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부모인 여러분이 해줘야 하는 것 아닙니까? 부모가 해줘야 돼요. 아이들의 마음이 힘을 얻고, 아이들의 마음에 용기가 생기고, 아이들의 마음속에 자신감이 생겨서 못하던 일도 하게 되고 못하던 공부도 잘하게 되고, 전에는 겁나서 주저앉아 버리던 그 벽을 이제는 뛰어넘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힘나는 말을 부모인 여러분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아이의 마음에 힘을 주는 용기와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 이런 아픈 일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이 없을까요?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납니까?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죠. 여러분 중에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일을 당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교회 성도들이 차별적인 대우를 하고, 특별히 목회자가 어떤 사람은 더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덜 좋아하고 나는 그저 그렇게 쳐다보고, 그런 기분 나쁜 감정, 느낌 가져본 적이 한 번 정도는 다 있으시죠? 저도 그런 기분 느껴봤습니다. 저도 오래전 30년이 지났지만 교회대학부 학생일 때 그때 느꼈던, 그때 가졌던 그 마음 그대로 마음속에 가슴속에 남아있어요. 아, 목사님이 나는 다른 친구들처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구나. 쟤는 목사님의 사랑을 참 많이 받는구나. 쟤는 목사님하고 굉장히 가깝구나. 쟤는 목사님하고 되게 친하네. 쟤는 목사님하고 되게 편하게 지내는구나. 아, 쟤는 목사님 집에 주중에 목사님 집에도 갔다 왔구나. 그게 어린 제 눈에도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아, 나는 같은 공동체 생활을 하지만 나는 2등, 3등, 나는 2등, 3등 교인, 나는 주류가 아니구나. 나는 말하자면 마치 이 중심부에서 주변부로 밀려난 느낌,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때 가졌던 그 마음이 너무너무 생생해요. 여러분, 이제 저도 같은 입장이 되어서 생각해 보니 그 목사님의 입장이 이해도 되지만 나도 지금 똑같이 그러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마음 아프고 죄송스럽게 짝이 없고 회개하게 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죄인들이 모인 이 공동체에서 모나고 못나고 사랑할 줄 모르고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제대로 배우지 못했고, 그래서 사랑하고 사랑받을 줄 모르는 부족한 죄인들이 모인 이 공동체에서 여러분, 그런 일들이 왜 없겠어요? 여러분 중에 그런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 어떻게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을 자기 기준으로 차별해서 대하고, 사람을 자기 안경을 가지고 차별해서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하고, 때로는 안 사랑하기로 마음먹고 냉기를 뿜어내고, 그래서 상처 주고 상처받는 이 지상에 주님이 남기신 주님의 몸인 거룩한 공동체 교회, 우리 SF사랑의교회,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이 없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온전한 사랑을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충분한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고 모나지 않게 똑바로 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온전한 사랑을, 충분한 사랑을 제가 이 공동체 안에서 받을 뿐 아니라 여러분, 우리 가운데 누구도 사랑을 받기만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일로 인해서 받으신 상처가 있다면 주님께서 깨끗이 그 상처를 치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의 저의 연약함인 줄로 생각하시고 용서하시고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는 재료로 삼는 성숙한 교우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말씀에 나오는 이 사람처럼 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시편 131편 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여러분, 젖된 아이 어떻습니까? 아기가 배가 고파가지고 칭얼칭얼 댈 때 엄마가 젖을 입에 물리죠. 그러면 아기는 쭉쭉 빨아들입니다. 다 먹고 나서, 충분히 먹고 나서 배가 불렀을 때 이제 됐다, 만족이 되고 포만감이 오면 그 다음에 뭐합니까? 젖을 떼고 엄마 품속에서 좋아가지고 편안해가지고 행복해가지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면서 엄마를 쳐다보죠. 엄마 잘했어. 고마워. 그 아이를 쳐다보는 엄마의 가슴에는 형언할 수 없는 무한한 행복을 느끼죠. 그 젖된 아이처럼 배부르게 먹고 나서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는 그 아이처럼 내 영혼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속 시끄럽지 않고 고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고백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온전한 사랑을 받고 자라는 여러분의 아이들이 여러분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 나오는 모든 교우들이 이런 사랑을 받고 이런 젖된 아이와 같은 행복한 교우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29절부터 34절까지 말씀 잘 아시는 팥죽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건의 개요 잘 아실 거예요. 야곱이 죽을 씁니다. 아마 렌틸콩으로 만든 렌틸콩 숲을 쏜 것 같아요. 저녁으로 먹으려고. 죽을 쏘는데 마침 형 에서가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돌아온 것입니다. 근데 그날따라 굉장히 피곤했어요. 그러니 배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고팠겠죠. 근데 들어오는 동네 어귀에서부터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까 야곱이 죽을 쏘놓고 밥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자마자 마치 쓰러질 것처럼 아주 다급하게 야곱을 부르면서, 야, 배고파 죽겠다. 빨리 급하니까 말도 제대로 안 나오고 팥죽 이 말도 생각이 안 나고 그냥 그 빨간 거 빨리 좀 한 그릇 좀 갖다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보통 동생 같으면 형이 저렇게 하루 종일 일하고 피곤해서 돌아와서 배고프다고 하니까 아무 소리 안 하고 한 그릇 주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때 야곱이 꾀를 부려요. 간계를 발휘합니다. 그냥 안 주고 요걸 거래의 이 포인트로 삼습니다. 주기 전에 형, 그 장자 명분 있잖아. 그거 내한테 팔아라. 이러는 겁니다. 얼마나 사람이 간교하고 교활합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이제부터 나를 형으로 불러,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장자권, 장자의 명분은 보통 특권이 아닙니다. 유산에서도 두 배고 영적인 권위를 가진 아브라함, 이삭, 그 다음 차기 그 자리에 앉게 되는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언약을 상속받는 엄청난 가치가 있는, 영적인 가치가 있는 그런 권리입니다. 근데 그걸 팥죽 한 그릇 줄 테니까 팔라는 거예요. 형이 포기하라는 겁니다. 포기하면 그 장자권을 대신 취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야, 달라고 할 게 따로 있지. 차라리 돈을 달라고 하면 주겠지만 어떻게 이 장자권을 달라고 하냐. 그러면서 걷어차야 되는데 에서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야, 지금 내가 배고파 죽을 판인데 그까지 장자의 명분, 그까지 게 뭐가 필요가 해? 줄게. 그러니까 야곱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러면 맹세를 해라. 맹세. 말만 안 되고 맹세를 해라. 그래서 에서가 야곱한테 판다고 맹세를 하고 팔아버리고 팥죽을 얻어먹은 거예요. 이제 그 거래가 끝났죠. 에서는 이 거래의 대가로 팥죽 한 그릇을 얻어먹고, 오늘 본문에 보면 와우 연속법, 이 동사를 계속해서 쭉 이렇게 얘기하는데 먹고 마시고 가버렸습니다. 먹고 마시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자기가 팔아먹은 장자권에 대한 아무런 미련도 없고 후회도 없이 그냥 잘 먹고 자기 방에 들어가서 쿨쿨 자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에서 얼마나 미련한, 얼마나 바보 같은 사람입니까? 그까지 팥죽 한 그릇이 뭐라고. 여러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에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육적인 사람이죠. 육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죠. 자기 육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영과 육이 있는데 사람은 영보다 육이 더 강한 사람입니다. 장자권, 그 귀한 영적인 복을, 하나님의 복을 에서는 우습게 알았습니다. 그 가치를 몰랐어요. 영적인 가치를 모릅니다. 자기 배고픈 것보다, 팥죽 한 그릇보다 훨씬 더 영적인 가치는 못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자기 영혼, 자기가 미래에 받게 될 영광, 영적인 복, 하나님의 복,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 하나님을 섬기는 특권, 즐거움 우스웠어요. 그래서 무시했습니다. 경멸했습니다. 멸시했습니다. 발로 짓밟아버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에서의 행태를 한마디로 망령된 놈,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망령된 자, 망령되다, 이런 말을 우리가 잘 쓰나요? 오빠, 오늘 오빠는 굉장히 망령돼 보여, 이런 말 안 쓰잖아요. <laughs> 망령되다, 언제 들어보신 것 같습니까? 사극에서 들어본 것 같아요. 이 입술이 팍 떨리면서 저쪽 망할 것이, 저 요망한 것, 저런 망령된 것을 봤나, 요럴 때 들어본 기억이 나요.
히브리서 기자는 성경은 하나님은 에서가 장자권을 팥죽을 얻어먹기 위해서 팔아버린 이 행동을 망령된 놈, 망할 짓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에서가 무슨 그렇게까지 망측한 망할 짓을 했습니까? 팥죽 한 그릇 먹고 장자권 판 것밖에 없는데 오히려 남자답고 호기롭고 쿨 가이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에서 이 사람은 영적인 가치를 우습게 한 거예요. 영적인 것을 멸시한 것입니다. 그게 망할 짓이라고 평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영적인 가치를 우습게 알면 그 사람 아무리 육이 강하고 육적으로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사람들이 우러러 봐도 그 사람 하나님 보실 때는 망할 사람이에요. 망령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람됨은, 사람의 사람됨의 가치는 육에 있지 않습니다. 영에 있습니다. 그 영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영혼이 젖된 아이처럼 평온하고 고요한 사람, 영이 강한 사람이 될 사람이에요. 흥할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성공할 사람입니다. 에서는 망할 사람이었습니다. 영적인 가치를 몰랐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육이 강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영이 강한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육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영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배고프면 못 참습니까? 영이 배고픈 것은, 영이 주린 것은, 영이 목마른 것은 잘 참아도 육신의 배가 고픈 것은 못 참는 사람 아닙니까? 육적인 가치가 진짜 가치고 영적인 가치는 가치로워 보이지 않는, 영적인 가치에 대해서 블라인드인, 별거 아니야, 없어도 돼, 은혜 안 받아도 돼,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니면 영의 가치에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고 사모함이 있고 야곱처럼 정말 어떻게 해서라도 얻고 싶어서 성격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많지만 야곱은 평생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눈에 이 사람은 하나님을 붙들고자 했고 영의 가치에 눈뜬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심장 가까이 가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고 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하나님의 뜻이 자기 몸을 통해서 구현되기를 바라는, 열망하는 그 간절함, 그 사모함, 그 열망, 그런 게 야곱에게는 있었습니다. 에서에게는 없었습니다. 그 배고픔과 그 허기와 그 갈급함과 그 갈증이 하루하루를 살게, 살아있게 만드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낙이 뭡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기쁨, 여러분의 인생의 노후의 즐거움이 뭔가요? 육이 잘 되는 것, 내 육신이 편안한 것, 좋은 집에서 좋은 차 굴리면서 사는 것, 그게 다지 뭐 다른 게 있어?
만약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망령된 자입니다. 인생의 최대 행복이 먼저 내 영혼이 잘 되는 것, 그 다음에 범사가 잘 되는 것, 강건한 것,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영혼이 하늘로부터 오는 온전한 사랑을 충분히 풍성하게 받아 누려서 저때 아이가 엄마 품에 안겨 있는 것 같이 고요하고 평온한 심령이 되어서 주변에 허기지고 목마른 영혼들에게, 누구보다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고 보여줄 수 있는 복된 한 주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인 무감각을 다시 한번 깨워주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기를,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사랑, 온전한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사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서부터 나올 수 있는 참된 사랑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